띵동 누구세요?
나예요, 준이?
그 잠 안 올 때 어떻게 해요, 쭈는?
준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커피를 많이 먹잖아요.
음. 음.
어, 거의 잠을 못 잔다고 봐도 돼. 어, 근데 잠 안 올 때는 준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, 노래 부르는 거 좀 좋아하고, 그리고 당신 생각하는 거 좋아하지?
음. 아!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.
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들 데이트할 때 꼭 바르고 오기로 약속.
<laughs>
<laughs> 만지고 싶지?
어, 맞지.
지금 못 만져?
잠깐만. 어, 촉촉해.
<laughs> 촉촉해.
어, 어, 촉촉해. 해서 둘, 셋.
하나, 둘, 셋, 까꿍.
나! 나! 좋아요.
여러분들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. 다들 잘 자고 행복한 꿈 꿔요.
어, 지금 멋있다고 존머탱이라고 하는데 존재 자체가 멋있고 탱글탱글한 피부를 가졌다고 그게 이게 어, 아니, 그거 그, 그러니까 그러니까.
어, 어, 되게, 되게 정확한 표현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